와, 박수 소리 열흘간 중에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박수 소리 굉장히 좋아하고요. 스팟이 좋아하는 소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박수 소리 좋아하고요. 또 하나 좋아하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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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아주 좋습니다. 자, 스팟이 여러 가지 기능을 보여드릴 텐데요. 그때도 자, 매번 기능 보여드릴 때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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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면서 박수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또 유난히 어린이 친구들이 많은데, 자, 어린이 친구들도 박수 소리 힘차게 쳐줘야 돼요. 힘, 힘차게 쳐줘야 돼요. 알았죠? 네, 고마워요. 자, 그럼 퍼포먼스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 스팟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로보틱스. 자, 로보틱스는 쉽게 말해 로봇 공학이라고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람들은 로봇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가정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똑똑한 로봇 청소기들이 있고요. 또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설, 공항이나 버스터미널에 가보시면 로봇 도우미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족보행 로봇개 스팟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현대자동차 그룹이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 인수를 시작으로 이 로보틱스 산업의 새로운 서비스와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극한의 환경에서 우리 사람들을 든든하게 서포트해줄 사족보행 로봇개 스팟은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첫 번째로 상용화한 로봇입니다. 스팟의 위에는 라이다나 삼백육십 도 카메라, 그리고 사물 인터넷 센서 등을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원격 감시나 모니터링, 그리고 데이터 수집 능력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팟의 앞뒤 좌우에는 카메라가 총 다섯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가 장애물을 미리 감지하고 회피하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르지 않은 바닥을 걸을 때에도 큰 문제가 없다는 것이고요. 위험한 산업 현장에서 우리 사람들을 든든하게 서포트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 스팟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스팟이 여전히 잠들어 있는데요. 다 같이 스크, 스팟을 깨워볼 거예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스팟 일어나! 라고 소리쳐 주실 거고요. 스팟이 일어났다 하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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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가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네, 앞에 어린이 친구들 준비되셨고요. 뒤쪽에 준비되셨죠? 네, 뒤쪽 스팟이 잘 안 보인다고 지금 반응이 별로 없는데 스팟 뒤에 보내드릴 테니까 준비되셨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스팟을 깨워보도록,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잠시 대기. 어린이들만 깨우고 있어요. 우리 집에서 애기들 깨우는 것처럼 혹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또 와이프, 남편 깨우는 것처럼 스팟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쳐주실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 우리 스팟이 일어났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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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만 해주고 있어요. 자, 스팟이 지금 막 일어났기 때문에 몸풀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팟 다리 운동부터 시작.
네, 다음은 허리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허리 운동 할게요. 시작. 목 운동을 하네요. 말을 안 듣네. 잠시만요. 마이크 수정하고 가겠습니다. 네, 비티에스 오빠들이랑 뮤직비디오 찍고 오더니 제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 스팟. 허리 운동하는 거야. 자, 허리 운동 할게요. 자, 하나, 둘, 오른쪽으로 하나, 둘. 자, 조금 더 과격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돌리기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네, 자, 몸풀기 끝났습니다. 자, 관람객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팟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뒤쪽 관람객 여러분들께서 많이 심심하신 것 같은데, 자, 뒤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뒤로 갑니다. 자, 네 개의 다리를 이용해서, 예, 진짜 강아지들처럼 잘 걷고, 자, 어머, 어머, 어머 해주셔서 그쪽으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자, 다음 어머, 어머, 어머 들어볼게요. 그쪽 어머, 어머, 어머. 좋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쪽으로 갑니다. 자, 스팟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스팟이 네 개의 다리를 이용해서 우리 진짜 강아지들처럼 자연스럽게 걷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우와, 좋아요. 자, 이번에 조금 에너지를 높여보도록 할게요. 자, 걷는 모습 보셨는데 이번에는 스팟과 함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갑니다. 네, 껑충 껑충 뛰고 있습니다. 어이구, 말을 안 들어. 자, 스팟. 자, 이따가 전기밥 많이 줄 테니까 말 좀 잘 듣자. 자, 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뒤로도 이동합니다. 네 개 다리를 이용해서 사뿐 사뿐 뛰고 있는 우리 스팟의 모습입니다. 자, 다시 뛰어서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걷고 뛰는 모습 보셨고요. 자, 레벨을 조금 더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팟에게는 카메라가 총 몇 대? 잠깐만, 제자리에서. 오케이. 카메라가 총 몇 대? 다섯 대. 너무 많이 맞추셔가지고 선물은 나중에. 자, 스팟에게는 카메라가 총 다섯 대 있습니다. 이 카메라가 장애물을 만났을 때 장애물을 감지하고 회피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옆에 계단이 있습니다. 스팟이 계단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팟이 계단을 만나면 높이를 감지하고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모습 보셨습니다. 네, 스팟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스팟이 좋다고 껑충껑충 뛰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기능은 스팟의 균형 감각을 볼 수 있는 홉, 홉이라는 기능인데요. 자, 자세히 보시면 앞다리 하나, 반대쪽 뒷다리 하나를 이용해서 균형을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 잘했고요, 스팟. 다음으로 계단 올라갔으니까 이제 반대로 내려가도 보겠습니다. 높이가 낮아지면 감지하고 다리를 아래로 쭉쭉 뻗어서 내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반응 좋았고요. 자, 이어지는 상황으로는 아까 우리 스팟이 동굴을 지나가는 모습 보셨을 거예요. 이번엔 제가 일부러 스팟을 벽에 부딪히도록 이동시켜 볼 텐데요. 벽을 만난 스팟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앞에서 잘 보실게요. 자, 스팟 앞으로.
네, 벽을 감지하면 자기가 알아서 다리를 옆으로 뻗어서 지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반대로 어, 왜 이렇게 비틀거려? 제가 밥을 안 줘서 그런가 봐요. 자, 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뒤로. 네, 마찬가지로 벽을 감지하면 이렇게 슬쩍 옆으로 이동하는 모습이었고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스파 잠깐만. 자, 머리 쓰담쓰담 해줄게. 말 잘 듣자. 어, 그래, 고마워. 자, 다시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기능을 종합해서 여러분들 가까이 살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오케이. 그쪽 먼저 가겠습니다. 네. 살짝 갈게요. 이야, 자, 스파 차렷! 안녕. 네, 스파 어린이 여러분께 인사. 안녕하세요. 네, 좋아요. <laughs> 인사해주는 친구 너무 귀엽네요. 자, 스팟의 시그니처 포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꿍. 네, 좋아요. 반대쪽으로도 얼굴 한번 보여주고요. 우리 옆에 있는 애기들한테도 한번 귀여운 모습 보여주러 갈게요. 알았어. 손 열심히 흔들어줬기 때문에 잠깐 멈췄다 갈게요. 인사. 고마워요. 네. 자, 다음으로 요번엔 살짝 뛰어보도록 할까요? 뛰어서 자, 끝에 있는 애기한테 한번 가볼게요. 네, 껑충껑충 뛰고 있습니다. 차렷.
어, 귀여워.
인사. 좋아요. 자, 반대쪽 한번 마지막으로 저쪽으로도 이동해 볼게요.
어,
자, 스파 뛰어서 뛰어서 뛰어서
저게 엄청난 기술이야. 저 순간적으로 브로콜리를 쥐었다 빼는 게.
껑충껑충 잘 뛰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자, 이 시그니처 포즈 나왔고요. 자, 반대쪽으로도 까꿍. 좋습니다. 자, 뒤로도 한 번만 더 이동하겠습니다. 뒤쪽에 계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이 무대 위에서 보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아주 유연하게 잘 움직이고 있는 우리 스팟입니다. 스팟 어디 볼까요? 소리 제일 큰 곳으로 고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쪽이 제일... 거긴 방금 갔다 왔잖아요. <laughs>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자, 스팟 시그니처 포즈 한번 볼게요. 귀엽고요. 네, 아주 귀엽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이동. 자, 스팟의 다양한 기능 보셨는데 어떻게 신기하시고 재밌으셨나요? 네, 좋아요. 어린이 친구들 엄마한테 집에 가서 스팟이 비티에스랑 춤추는 거 보여달라고 꼭 말씀하시고요. 또 옆에 아틀라스라는 친구도 있는데요. 이 앞으로도 이 현대자동차 그룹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더더욱 발전하는 로보틱스 산업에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스팟과 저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고 퍼포먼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팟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네, 혹시나 퍼포먼스 놓치신 분들은 다음 시간 사십 분에도 예정되어